56, 57 들어가시면은 물 만난 고기 되실 거야. 결정 아닌 결정도 내년 시기 병오년에 좀 하셔야 되고요. 내가 맺고 끊는 게 조금 더 확실하게 들어가시면은 올해 내년이 굉장히 중요한 운이거든요. 말년 들어가서 그래도 조금 편안편안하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아. 칭찬받을 일도 많고 날 찾는 사람들도 많고 금전되는 일도 좀 많이 들어올 것 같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월령도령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54세이신 우리 쥐띠분들의 평생의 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그래서 평생의 운이라면 이분들이 지금 이 나이까지 어떤 초년과 중년을 걸어왔고 앞으로의 또 말년이 남았잖아요.
네. 네, 그쵸.
말년에는 어떤 말년을 기다리고 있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우리 54세 쥐띠분들 어떤 초년과 중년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많았을까요?
네네. 그쵸. 우리 54세 여러분들 되게 뭐라고 할까요? 평생운 중요하죠. 근데 54세 여러분들 자체가 보통적으로 사주 태생을 보면은 굉장히 외롭고 적벽의 소난구 같은 팔자들이 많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인간의 덕이라고 하잖아요. 뭐 부모, 형제, 안 그러면 사회에 나가서 내 남편, 내 자식, 이런 개체들이 다 사람이 사람인 거잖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 54세 여러분들은 되게 인간의 덕화가 많이는 없어요. 만약에라도 내가 딸로 태어나던 뭐 차남으로 태어나던 막내로 태어나던 내가 있는 내 몸뚱아리 하나를 가지고 태산 같은 짐을 이고 지고 이 사람도 책임을 져야 되고 여기도 봐줘야 되고 날 찾는 사람은 굉장히 많아. 근데 그만큼의 실속이 없어. 왜? 내가 다 이 사람들을 먹여 살리든 뭐 도와줘야 되고 뭐 신경 써줘야 되고 생각해줘야 되고 열심히는 주변을 둘러는 봐도 나에게 막상 크게 뭐 고맙다 이런 말 한마디를 약간 못 듣는 스타일들이 굉장히 많아. 그래서 인간의 덕화가 없다라고 하는데 초년 운 때 조금 불우했을 것 같아요. 뭐 돈이 없어서 불우하다, 뭐가 없어서 불우하다 보다는 그냥 내 마음을 알아주는 이들이 많이 없었을 것 같아. 어떻게 보면은 나는 어느 한 집안의 귀한 딸이고 어느 한 집안의 뭐 귀한 아들이고 어떻게 보면 어느 한 집안의 진짜 사람인데, 이 나를 돌아를 봤을 때 굉장히 주변 사람들이 나를 괄시하는 것도 아니고 무시하는 것도 아니지만은 그냥 내 마음 한켠에 둘 곳이 없다? 그냥 내 마음 하나 알아줄 사람들이 좀 없다? 이렇게 조금 지나오셨을 것 같아, 초년 운때가. 그러면서 뭐 이만저만해서 뭐 커가지고 뭐 20살, 20살 넘어가면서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사회생활 많이 하셨을 거 아니야. 54세 여러분들은 옛날 시기니까.
그렇죠.
벌어도 벌어도 끝이 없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다람쥐 쳇바퀴 굴러간다 그러잖아. 톱니바퀴가 어긋나는 것처럼 벌어도 벌어도 끝이 없어. 왜? 벌어도 벌어 나가는 건 투성이거든. 어디에 나가냐? 인간 때문에 많이 나가셨을 거야. 뭐 나 먹고 사는 것도 먹고 사는 거지만은 사람을 위해서, 뭐 내 부모를 위해서, 뭐 형제가 힘들다 해서, 뭐 친구가 아프다고 해서 인정이 많고 사정이 많은 게 우리 54세 GD 여러분들의 천성이거든. 어떻게 보면은 우리 여러분들 천성은 바뀌지가 않아요. 나쁜 사람들은 나쁜 짓 골라서 하고요. 착한 사람들은 착한 짓 골라서 해요.
마음은 천성이고 마음은 천심이고 비단의 수결인데 어떻게 보면은 조금 나를 갖다가 많이 조금 괴롭히는 사람들이 조금 많았었을 것 같아. 그리고 사회생활을 해도 마찬가지야. 사회생활을 해도 우리 54세 여러분들이 끈기는 하나 진짜 기깔나거든. 참는 거, 인내하는 거, 내 마음 다스리면서 사는 거, 나 토닥토닥 하면서 사는 거, 내가 암만 돌도 기댈 데가 없다 해도 세상에 혼자는 나다. 그냥 나 혼자 열심히 살아가보자. 항상 되새김질을 해도 외로운 건 어쩔 수가 없는 거라고 하거든. 근데 사회를 나갔어도 약간 조금 다람쥐, 아까도 말했지만 다람쥐 쳇바퀴 굴러가듯이 살았을 것 같아요. 이만저만해서 내가 돈이 생기면 뜯어가는 사람들 많고, 이만저만해서 돈이 생기면 내가 나갈 돈이 많고, 어떻게 보면은 뭐 윗돌에서 아랫돌 메우고 아랫돌 빼서 윗돌 메운다 그러잖아요. 자꾸 겹겹이 산 넘어 산이자 좀 들 넘어 들이었다, 물 넘어 좀 물이었다. 그래서 조금 내 스스로를 좀 돌보질 못했다. 나를 신경 쓸 시간에 남들을 더 신경을 썼다. 나를 조금 챙길 시간에 남들을 조금 더 챙기니까 내가 그만큼의 여유가 없었다. 내 마음에 온전하지 못했다. 진짜 정신병 걸린 것처럼 조금 힘들었다. 라고 말을 좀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인간의 덕이 없는 게 54세 쥐띠거든. 정말 힘들게 조금 산 넘어 산이야. 정말로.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 바라봤을 때 54세라는 나이까지 걸어오면서 인생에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다면 대략 어느 나이 때 이분들 많이 찾아왔을까요?
우리 54세 여러분들은 지금도 솔직히 힘들다고 하면 힘든 운이에요.
음.
근데 가장 힘들었을 때가 한 30대 후반 지나 40대 초반, 이때에 본인네들의 선택에 조금 미스가 좀 있었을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집안 자체가 좀 시끄러웠었어야 됐을 것 같고, 이때 조금 내 자신을 갖다가 조금 많이 혹사를 시킨 운이 조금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30대, 40대 이 지나오기를 갖다가 굉장히 조금 산전수전 악연격전 겪다 그러잖아요.
네.
진짜 만고풍상, 진짜 공중전까지 갔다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 그래서 항상 우리 54세 여러분들을 보면은 말이 조금 세.
아.
조금 이런 거 있잖아. 극성 떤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진짜 예민하고 뭐 그렇다 하더라도 나 자신을 조금 방어를 한다 그러잖아요.
네.
나 자신을 조금 방어를 하려고 그러고, 그리고 성격도 좀 급해. 또 이분들이.
음.
그래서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나는 정말 좋게 말한 거거든. 나는 생각해서 말해준 건데 남들은 오히려 나를 갖다가 조금 매몰차게 조금 친다든지, 조금 나를 조금 더 힘들게 한다든지, 말 한마디 해가지고 조금 왈가락불가락 하는 사람들이 또 54세 특징이거든.
음.
그래서 조금 좀 그래.
음. 아.
근데 그대들이 잘못한 건 아니야.
그러니까요. 야, 인간의 풍파 항상 따라다녔던.
맞아요.
그럼 선생님 이분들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 이야기를 좀 해보면은 여자분들 오히려 내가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좀 억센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도 많았겠네요.
그러니까 남성군자라는 소리를 듣지. 나 여자의 몸을 가졌어도 남자처럼 살아를 가야 된다.
음. 음.
책임을 지고 어떻게 해서 나가서 돈 벌어야 되고, 낮이 밤인 줄 모르고 밤이 낮인 줄 모르고, 정말 다람쥐 진짜 계속 이 말이 나온다.
음. 음.
다람쥐 쳇바퀴다.
쳇바퀴 돌듯.
아우, 정말 지겨워 지겨워. 이런 지겨움이 없었을 것 같아요. 진짜 쥐띠 여러분들.
그러면 선생님, 우리 그래도 이 54세 쥐띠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인정 많고 사정 많죠. 장점이라면 수두로 빽빽이에요. 우리 54세 쥐띠 여러분들. 엄청 마음은 착해요. 아까도 얘기해 천심이야. 마음의 수다는 비결이야. 근데 이 사람들 자체에서도 정말 착하고 멋있는 여성들이 많아요. 그리고 화끈해. 어떻게 보면은 딱 줄 거 주고 딱 받을 거 받고, 아, 나 이거 안 받아도 돼. 딱 이게 맺고 끊는 게 정말로 빡빡해요. 정말 맺고 끊는 칼 같아. 그리고 이 사람들 자체가 불쌍한 사람 밥 줄 줄 알고, 지나간 사람 힘들면 도와줄 줄 알고, 정말 마음이 착하신 분들이 스토리 빽빽이야. 근데 인간의 덕화만 조금 있고 내 서방떡만 조금 더 있고 내 부모 형제식에 조금만 더 있었어도 장관은 못하고 뭐 나락관로 못 먹고 그랬겠어? 조금 힘들게 힘들게 넘어오신 분들이 많을 거야.
그러면 선생님, 이분도 중요한 건 이제 지금 54세고 이제 50대부터 60대, 70대 앞으로의 말년이 남아 있잖아요. 지금까지 많이 힘들었다고 하더라도 이제 말년에는 좀 어떤 말년이 기다리고 있을지.
말년이요?
네.
이분도 말년 괜찮아요. 왜냐면은 쥐띠가 그래도 말년 들어가서 54세가 지금 다 산전수전 악연격전을 다 중반에 다 겪는 분들은 말년이 편하다 그래요. 초반 고생은 사서 한다 그랬어요. 청춘에서도 정말 고생은 사서 한다라는 말이 있다시피 초반에 고생하신 분들은 말년 되면 편안하게 산다 그랬거든. 그리고 우리 54세 여러분들이 이제 올해년 54세잖아요. 을사년 해운년이에요. 내년 시기가 병오년이에요. 근데 내년에 병오년 들으면은 조금 충 아닌 좀 충이 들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부딪혀 깨진다 그러잖아. 사람들 간에 입설구설 시비 사살이 드는 운이긴 해요. 하지만은 올 내년 이제 올해 다 갔어. 내년 들어가면서 조금 조심하시고 이제 56, 57 들어가시면은 물 만난 고기 되실 거야. 어떻게 되면은 조금 내가 결정하는 결정도 내년 시기 병오년에 좀 하셔야 되고요. 내가 맺고 끊는 게 조금 더 확실하게 들어가시면은 이분들이 뭐 새롭게 뭐 사업을 조그만하게 하고 싶어요. 뭐 직장을 다시 좀 다녀볼까요? 뭐 어떻게 이렇게 좀 해볼까요? 문서를 좀 어떻게 해볼까요? 조금 이 말년 운기에서 지금 올해 내년이 굉장히 중요한 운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결정만 좀 잘 지으시면은 말년 들어가서 그래도 내가 어떻게 살았냐는 그건 다 필요 없고 조금 편안편안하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이분들이 이제 56, 57 들어 칭찬받을 일도 많고 날 찾는 사람들도 많고, 불필요해서 찾는 거 아니에요. 힘들게 해서 찾는 거 아니고 조금 나를 갖다가 조금 어떻게 조금 도와달라, 조금 내가 너가 필요하다, 내가 이만큼 조금 보수를 좀 줄게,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금전되는 일도 좀 많이 들어올 것 같아. 그래서 나쁘지 않은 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60대 들어가고 70대 들어가면은 건강만 하시면 되지.
아.
건강만 하시면은 되는 거예요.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 어떻게 보면 오히려 초년 중년에 고생했던 것들이 내가 노력해도 돌아오는 게 없었다 한다면 오히려 말년에 이런 것들이 몰아서 돌아올 수 있는.
맞아요. 말년 들어가면 그래도 인간 덕이 좀 생기거든. 내 자식들이 조금 나를 보필을 한다든지 안 그러면은 조금 뭐 결혼을 뭐 돌싱이라든지 안 그러면 좀 이런 조금 아픔을 겪으셨던 분들은 말년 들어가면 꼭 뭐가 생겨요.
음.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돼요.
음.
말년에는 외롭지 않게 사실걸?
아, 괜찮나요, 선생님? 오, 좋습니다, 선생님.
말년에는 외롭지 않아, 이분들은.
그러면 선생님 어쨌든 오늘 말씀해 주신 게 또 띠만 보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그쵸?
오늘 말씀해 주신 게 또 다 이렇게 모두 포함되는 건 아니니까 또 생년월일에 따라 다르니까 한 번 더 이분들 말씀해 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맞아요. 뭐 이름이 다 사주 다 틀려요. 뭐 54세랑 똑같은 54세인가? 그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조금 힘들다, 조금 뭐 결정을 봐야겠다, 이런 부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한번 상담을 해보시고, 그렇게 해서 말년을 이제 준비를 들어가셔야 되는 나이고 또 그런 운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상담을 제대로 잘 해보셔서 조금 가리를 좀 잘 잡고 줄을 좀 잘 잡아서 말년을 조금 편안하게 사셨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된 것 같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